안녕하세요. 서울게임아카데미 게임기획반 1905기 김수현입니다. 고양이네 던전 상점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시장 분석, 게임 개요, 시놉시스, 게임 목적, 게임 핵심 특징, 차별화 전략, 비교 분석, 수익 모델, 결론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분석입니다. 플랫폼별 게임 이용률을 보시면 모바일이 반 이상을 차지하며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이용자의 성 비율인데요. 여성과 남성이 거의 비슷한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이용자 연령대 분포입니다. 20대와 30대가 가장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경로입니다. 친구의 추천이 각종 광고보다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친구의 추천이 가장 높다는 것은 사람들이 게임을 할 때 친구와 함께 즐기는 게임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플랫폼은 모바일이 가장 높았으며 성 비율은 남녀가 비슷했고 연령대는 20, 30대가 가장 높았고 친구의 추천이 다운로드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20, 30대 남녀를 겨냥한 친구와 함께 즐기는 모바일 게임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게임 개요입니다. 제목은 고양이네 던전 상점입니다. 제목으로 알 수 있다시피 고양이를 고용하여 판타지 상점을 경영하는 SMG입니다. 이 게임은 앞서 말씀드린 시장 조사에 부합하는 게임이며 경영 게임을 좋아하는 20, 30대 남녀를 주 타겟으로 하여 만들었습니다. 이 게임의 간략한 시놉시스입니다. 수도에 성공한 사업가 김떠돌이 어느 날 사업이 망하여 빚을 얻어서 이리저리 떠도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결론적으로 도달한 곳은 던전 앞 황량한 공터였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길고양이 한 마리에게 용기를 얻어서 김떠돌은 다시 한번 사업에 도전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김떠돌은 던전을 방문하는 용사들에게 상품을 판매하기로 합니다. 사냥과 채집을 통해서 상품을 제작하여 판매하기로 합니다. 또한 몬스터와 빚쟁이로부터 고양이와 함께 힘을 합쳐서 상점도 방어하기로 합니다. 이상이 간단한 시놉시스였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SMG인 게임인 만큼 친구와 함께 도움을 주고받기도 하고 친구와 경쟁하기도 하면서 나만의 개성을 뽐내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핵심 특징은 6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양이를 파견하자. 상점에서 고양이를 던전에 파견하면 고양이가 제작 재료를 물어옵니다. 만약 고양이의 등급이 더 높으면 그러면 더 희귀한 제작 재료를 물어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양이를 꾸미자. 고양이는 여러 가지 귀여운 아이템, 유니폼으로 고양이를 꾸밀 수 있습니다. 더 다양한 다른 종류의 유니폼을 꾸미면 다양한 능력이 상승합니다. 세 번째, 상권을 확장하자. 상점을 확장하면 다양한 판매 방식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점은 뒤에 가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상점을 지켜라. 전투 발생 이벤트입니다. 수금하러 쫓아온 빚쟁이, 그리고 던전에서 복수하러 뛰어나온 몬스터로부터 유저와 고양이는 힘을 합쳐서 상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명성을 높여라. 상점 가구에는 가치와 스타일 조합이 있는데 그걸 조합하여서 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명성이 높아지면 돈을 더 많이 쓰는 금수저 손님이 방문하게 됩니다. 장사 노하우를 전수하자. 친구의 상점을 도우면 고양이가 제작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은 친구는 제작 및 판매에 걸리는 시간이 감소합니다. 다음은 차별화 전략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상권을 확장하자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기존 게임의 판매 방식은 상점 진열하는 판매 방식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양이네 던전 상점은 상점에서 진열하는 판매 방식뿐만이 아니라 고양이 마차 방문 판매, 또 용사 협찬, 이렇게 다양한 판매 방식이 있다. 이 점이 다른 게임과 가장 다른 차별화되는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교 분석입니다. 저의 경쟁 게임은 아이러브 마트 포 카카오입니다. 이 게임을 선정한 이유는 이 게임도 고양이를 고용하여 마트를 운영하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핵심 특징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농장과 마트, 그리고 탐험을 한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운영해서 모은 포인트로 현실 마트에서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핵심 특징이자 그리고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점들이 오히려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현실에서 마트를 판매하는 마트 상품을 구매 가능하지만 하지만 거의 어려워서 오히려 불만이 발생했습니다. 또 농장과 탐험이 있는데 탐험의 비중이 너무 크고 어려워서 유저들이 그만두는 원인 1순위가 되었습니다. 고양이네 던전 상점의 장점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양한 판매 방식이 존재한다는 점, 그리고 전투 발생 이벤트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를 오히려 단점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SNG 유저 특성상 전통적인 판매 방식만 선호할 수 있는 유저가 있고 또 전투를 싫어하는 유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점이 전통 SNG 유저의 유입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점을 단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유저의 선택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전통적인 판매 방식만 선호하는 유저에게 무조건 판매 방식을 여러 가지 써라 이렇게 강요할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방식만으로도 운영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다양한 방식을 조합해서 운영할 수 있게 한다면 전통적인 SNG 유저도 수용할 수 있고, 그리고 다양한 운영 스타일도 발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투에서도 마찬가지로 유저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전투를 싫어하는 유저에게 전투 옵션을 끌 수 있게 하던가 아니면 전투를 피할 수 있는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면 전투 비선호 유저도 수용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수익 모델입니다. 고양이네 던전 상점은 무료 다운로드로 높은 접근성을 가질 것입니다. 또 부분 유료화로 편의성을 제공하고 과시욕을 충족시키는 아이템을 판매할 것입니다. 광고로는 회사는 광고 수익을 얻고 유저는 캐시 제공을 하여 유저에게 현금 결제를 자극시켜서 회사와 유저가 상부상조하는 효과를 노릴 것입니다. 판매하는 캐시 아이템으로는 유니폼, 고양이 직원, 시간 아이템, 보호막, 이벤트 한정 판매, 가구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 친구와 함께 즐기며 나의 개성을 표현하는 게임 고양이네 던전 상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